저는 날마다 날마다 이상한 논리겠지만은 하나님 앞에 여쭤봅니다. 하나님, 왜 우리 교회가 성전 건축을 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기쁨으로 해야 하는데 갈등하고 시험이 오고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모든 지적하는 것만 보여집니까? 하나님, 꼭 이렇게 성전 건축을 해야 합니까? 제가 설교를 하면서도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면서도 기도하면서도 성전 건축을 정말 왜 해야 하는지 저도 혼돈이 올 때가 있습니다. 왜 해야 합니까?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매일 밤에 이 밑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여쭤봅니다. 왜 내가 이 무거운 짐을 져야 합니까? 왜 내가 해야 합니까? 그냥 이렇게 있다가 일찍이 후임자한테 물려주고 그냥 저도 편하게, 저는 제가 은퇴를 하고 나면은 세계 선교지를 다니면서 순례하는 순회 설교자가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순회 복음 전도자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데 꼭 내 손에서 제가 담임 목사로 재직할 때에 이것을 해야 되겠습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사실은 제가 떼짱을 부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줘요. 한국 교회를 봐라. 한국 교회가 꼭 있어야 할 것이 없지 않느냐. 한국 교회에 다는 아니지만은 일부 교회들이, 거의 한국을 대표하고 주도하는 교회들이 선교사들이 최초에 한국에 들어와서 선교한 그 마인드가 지금 그대로 물려받고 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지 않느냐? 세 가지 뜰이 없지 않느냐? 너희가 성전 건축을 하는 이유는 세 가지 뜰이 없기 때문에 그 뜰을 만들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하라는 것이지, 우리가 교회 건축을 했다 이 자랑하려고 한 것이 아니지 않느냐? 절대 아니다.
한빛선교교회 성전 건축은 다른 교회가 없는 세 가지 뜰을 만들기 위한 성전 건축이다. 이런 감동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 뜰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이십사 시 기도 운동이 우리 교회에 함께 일어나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간절히 느꼈습니다. 우리가 금요 기도회 때마다 계속되는 운동, 무엇과 기도 이십사, 금요일날은 뭐였죠? 파수꾼과 파수꾼 운동과 나의 이십사. 그 지난주에는요, 미스바 도단성, 그 다음 미스바 운동과 나의 이십사. 여러분들은 어, 왜 그렇게 하는지 잘 모르시죠? 바로 성전 건축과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 주제에 맞춰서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이 응답을 여러분들이 꼭 붙잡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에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도 있지만은 복음을 놓친 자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놓쳐가지고 길을 이탈하고 길을 잃어버린 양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도를 버리고 떠난 자들이 많이 헤매고 있습니다. 이들을 돌아오게 하는 길이 열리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성전 건축입니다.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이게 보이면요, 우리가 왜 교회 성전 건축을 했는지 그 유일성이 보이고, 이 유일성이 보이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재창조되는 회복이 완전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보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장, 팔 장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마가다락방 처음 보십시오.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보면은 오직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안 되는 거예요. 재창조의 답이 안 나와요. 그러니 문제가 자꾸 발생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도 통계를 보면은 엔지오 단체, 그리고 이 사회를 위해서 제일 많이 헌신하는 단체가 어디냐? 기독교라는 사실이에요. 칠십 퍼센트가 기독교, 그리고 불교, 천주교 일반 단체입니다. 제일 많이 우리 기독교가 이 사회를 위해서 헌신도 하고 봉사를 하는데 칠십 퍼센트의 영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손가락질을 받아야 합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안티를 받아야 합니까? 이것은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오직이란 답이 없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답이 없어요. 성령 인도하심이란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자리 싸움을 합니다. 권력 싸움 하지요. 돈 싸움 합니다. 자녀 걱정들 합니다. 미래 걱정을 합니다. 맨날 부모와 자식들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오직이란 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유일성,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 말씀과 기도는 응답의 흐름을 봐야 합니다. 응답의 흐름은 뭐냐? 바로 교회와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마음 아픈 것이 어떤 성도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고 다시 결정하렵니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저는 그랬어요. 네 스스로가, 당신 자신 스스로가 말씀과 기도로 응답받고 한다? 어렵다. 말씀과 기도 응답은 흐름을 통해서, 어떤 흐름이냐? 교회라고 하는 예배의 흐름을 통해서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동강아 내가 왔다. 대동강에서 내가 왔다지 낙동강에서 내가 왔다 되겠습니까? 두만강에서 물이 문제가 있으면은 두만강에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한강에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한강에 있는 문제를 두만강에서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교회 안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내가 갈등이 오고 마음의 상처가 오고 하면은 교회 안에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것이 응답이 오고 해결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자다가 남의 다리를 긁는 그러한 이 종교적인 습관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문제 속에서, 갈등 속에서 말씀이 응답이 오겠습니까? 말, 갈등 속에서 기도가 응답이 오겠습니까? 절대 안 옵니다.
오직 교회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응답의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 이걸 통하여서 나의 문제와 고난이 영원한 축복으로 체인지되는, 변화되는 축복이 되긴 바랍니다. 성전 건축은 힘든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아닙니다. 축복의 체인지가 되는 기회임을 우린 눈을 떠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영적 전쟁이란 흑암을 꺾는 교회가 돼야 되고, 제일 중요한 살리는 교회가 돼야 되고, 재앙을 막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왜? 이 세 가지 뜰을 만드는 교회, 성전 건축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 뜰을 통해서 잃어버린 양을 찾는 시스템이 세워지길 여러분을 통하여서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는 성전 건축은 첫 번째로 근본적인 문제를 정확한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올바른 복음의 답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통교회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세리들을 보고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죄인이라고 그러지 않고 잃어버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눈이 다릅니다. 벌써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되는 것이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답을 주는 눈이 달라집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세리들을 보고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라 잃어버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근본 문제가 뭔지를, 답이 뭔지를 예수님이 지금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 세리는 죄인이 아니고 잃어버린 양이다. 십오 절 이후부터 나오는 탕자, 저 탕자는 버려진 탕자가 아니라 잃어버린 아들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한 자들이 또는 예루살렘 이스라엘 민족들이 뭘 잘못했길래, 유대 민족들이 뭘 잘못했기에 로마의 속국이 된 것입니까? 바로 이것을 놓쳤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의 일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과 또 정치인들이 맨날 복음을 놓치고 있어요. 복음을 멀리하고 있어요. 그냥 종교적인 생활 습관만 좋아하고 있어요. 겉으로 나온 종교적인 의식만 보고 있지 정말 복음적인 눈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 상당히 모두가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숫자 가지고 예배당 지금 건축한다, 전부 다 반대를 해요. 말려요. 지금은 건축할 때가 아니다 그래요. 자재값도 올랐고 인건비도 오르고 이제 좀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어우, 대단하다. 대단한 게 아니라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갈 뿐이고 하나님의 역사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야겠습니까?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축 함부로 못해요. 한국 교회 역사를 보면 그렇잖아요. 돈 있다고 건축하는 줄 아십니까? 아니더라고요. 현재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 상황 속에서 이 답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복음적인 답을 잡아야 합니다. 이것을 붙잡기 위해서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하는 겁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정확한 눈으로 보고 올바른 복음의 답을 붙잡고 성전 건축을 합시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근본 사명이 무언가를 알아야 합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하늘 보호자의 축복을 전달하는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갖고 판단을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완전히 실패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영적인 눈이 완전히 어두워진 것이에요. 교회에서도 어떤 일을 하다가 자포자기하고 포기해버립니다. 바로 영적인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사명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막연하고 그냥 밤중에 캄캄 절벽 같은 흑암 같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자기의 사명을 알면은 모든 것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근본 사명이 무언가 알면은요, 진짜 이 일 내가 안 해도 응답을 받는다는 것, 저는 계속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근본 사명이 틀리면은 열심히 일할수록 문제가 돼요. 근본 사명을 알고 일을 해야 실패를 안 하고 성공을 하지, 근본 이 사명을 제대로 안다면은 절대로 실패 안 합니다. 근본 사명을 모르고 열심히 일만 해요. 자기의 지식을 총동원해요. 자기의 기술과 실력과 능력을 총동원해요. 근본 사명을 모르면 결국은 실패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스스로 나자빠지는 거예요. 이때 눈에 안 보이는 흑암의 그 세력들 있죠. 그들은 전략을 펴가지고요, 악한 영들이 전략을 펴가지고 인간을 자꾸 완전히 장악하게 만듭니다. 왜? 그럴듯합니다. 이 세상은 또 악한 자들은요, 굉장히 논리적이에요. 굉장히 맞는 말이에요. 자기 주장이 많아요. 자기 논리가 상당히 그럴듯해요. 그러니까 그 논리를 듣는 사람들은 거기에 설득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 논리가 강한 사람이 정말 영적인 사람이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볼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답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좌, 하늘 보좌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것이 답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늘 보좌의 축복을 전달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오는 고난, 고난 뒤에 감추어진 축복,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보리에서 고난당하신 것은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꼭 붙들어야 합니다. 버림을 받은 죄인 세리가 아니고 잃어버린 양이 아니고, 다시 우리는 잃어버린 드라크마, 단지 길을 잃어버린 양입니다. 그냥 버려, 버려짐 받은 양이 아닙니다. 오늘 죄인 세리 보고 바리새인들은 죄인이라고 그러죠. 그러나 예수님은 길을 잃어버린 양이라고 그랬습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라 그랬습니다. 잃어버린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에게 있는 고난은 영원한 축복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해야 합니다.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시키는 성전 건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보지 않았는데 이 축복을 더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봤어요? 안 봤어요? 헷갈리죠? 성경을 안 읽으시니까 헷갈리죠? 안 봤잖아요. 예수님과 그 제자들과 무리들만 봤지 사도 바울 이때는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때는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셨어요. 사도 바울은 못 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 자신이요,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이 모든 것을 뭘로 여겨진다? 배설물로 여겨진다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근본 문제가 뭔지, 근본적인 사명이 뭔지, 진짜 사명이 뭔지, 또 회복해야 할 근본적인 축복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응답이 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재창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중요한 이 세 가지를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근본 문제와 답이 뭔가를 알고, 우리가 해야 할 근본 사명이 무엇인가를 알고, 근본적인 축복을 우리가 회복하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새 뜰을 만드는 성전 건축이 되도록 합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쉼을 얻어서 성전 건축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당하는 고난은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바꾸는 역사 속에 있을 것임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 자, 첫 번째 뭐라 그랬죠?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해야 할 근본적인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세 번째는요.
우리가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해야
자, 근본적인 문제, 근본적인 사명, 근본적인 축복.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이 찬양을 우리가 부르고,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막연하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설교 말씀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부르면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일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뤄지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 다 같이 우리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에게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게 하옵소서. 근본적인 문제를 올바른 눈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올바른 문제 속에 올바른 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근본적인 사명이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 한빛선교교회를 섬기게 하고 한빛선교교회의 건축에 동참하는 사명을 주셨는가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기도 응답이 사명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근본적인 축복을 우리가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와 힘 함께 주시옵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